자, 그림가는 용수철의 자석 A가 매달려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요. 나는 가에서 A 아래쪽에 자석을 놓아서 용철이 가보다 늘어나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. 자, 가에서 용철이 A를 잡아당기는 힘과 용수철이 A를 잡아당기는 이 힘과 A에 작용하는 중력은 작용 반작용이 아니죠. 힘의 합력입니다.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영이다. 나에서 나에서 이제 난 것 같아요. 나는 여기 나, 나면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알짜힘, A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지금 중력 플러스 자기력이 탄성력과 같은 상태죠. 알짜힘은 영이다. A의, A가 용수철을 당기는 힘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더 작다. 맞는 보기가 되겠죠. 왜냐하면 용철의 늘어나는 길이는 작용하는 힘에 비례하는데 여기 중력까지, 중력에다가 탄성, 자기력까지 있기 때문에 더 강한 힘으로 잡아당겨서 더 많이 늘어나게 되겠죠. 당기는 힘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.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. 니은, 디귿.